여기는 이천사십일 호 양쪽 창문이 시원하게 바다 view가 보입니다. 네, 바다도 보이고 방음도 잘 돼 있고 창문이 두 개입니다. 네, 침대를 이쪽에 놓으면은 매일 아침에 이렇게 석양, 일출, 일몰, 저녁에 일몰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, 또 여기는 거실인데 가장 높은 꼭대기층이다 보니까 view가 막히진 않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소파를 놓고 하면 이렇게 view가 바다가 보이는 그런 좋은 자리입니다. 가장 꼭대기 바다가 보이는 자리, 이 자리를 어, 선택하기 위해서 가장 높은 꼭대기층에다가 그리고 가장 코너층에다가 예, 두 개를 분양을 받았습니다. View 좋고 살기 좋고 일단 view가 가장 관건입니다. 그리고 밑에 층은 막히지만은 앞에 view가 막히지만 가장 꼭대기층은 막히지가 않습니다. 막히지가 않고 바다를 볼 수 있다는 거, 그리고 양면이 거울이라는 거. 네. 아니, 유리가 있어가지고 양쪽이 유리가 있어가지고 양쪽으로 이렇게 살기 너무 좋습니다. 예. 아주 기대를 해봅니다. 네.